플레이어 체력 정확하게 1보유? 야, 이 미친 새끼들아! <laughs> 이 새끼들 또라이들! <laughs> 니치! 아, 나이스! 이러면 진짜 가능! 플레이어 체력이 5보다 낮아지기? 제정신 아니네, 이 새끼들. 언젠간 되겠지. 아! 아! 왜 비가 여기야! 아, 아니네! 아, 다행이다! 아유, 다행이다! 아유, 다행이다. 어? 왜 안 주지? 다음 판인갑다.
내가 냉기의 화신.
아유, 안 줬어! 아, 700stack인데 이거! 4슈리마 본점 가야죠. 진짜 신기한 게 슈리마가 4개만 켜도 프리즘이에요. 근데 이제 슈리마는 난이도가 말이 안 되는 게 제라스 뽑으려면 퐁당퐁을 해야 되거든? 근데 만약에 제라스를 성공시켰어. 그러면 다음 미션은 한 개 더 올라가서 3연승을 해야 레넥이 나오고, 또 레넥을 성공시키면 이제 4연패를 해야 아마 나서스가 나오나? 아무튼 한 단계씩 더 올라가. 3-5 아지르 주는 거. 아, 그거 먹으면 가능하겠네. 마법피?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
어! 떴어! 3-5의 아지르 획득. 아, 황티도 좋은데. 아, 몰라. 황제요! 사슈리마 해방하러 가겠습니다. 이번 거 그거 하자. 라이즈 한번 노리자. 일단 슈리마랑 타곤만 해도 두 개가 켜져, 지역 시너지. 나 이번 판 제라스까지 노리고 싶거든? 아, 이러면 너무 욕심인가? 일단 4슈리마 한번 도전해볼게요. 난동 뭐 없나? 에이씨, 다 이겨 그냥. 와, 야, 너무 센데? 야, 딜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 새끼 이거. 아니! 일단 이번 판 모르겠고 제라스가 제일 먼저 뽑아야 돼. 그러니까 이게 퐁당퐁을 해야 나오는 놈인데 요 놈을 마지막에 하면 나중에 퐁당퐁당퐁까지 해야 돼. 아, 그럼 베스트는 이거네. 퐁당퐁으로 제라스를 뽑아요. 그러면 이제 3연패를 해야 나서스가 나올 거거든. 나서스 나오고 그 다음에 연승 쫙 하면 레넥 나오지 않을까? 퐁당퐁 퐁퐁 당당당당 저거다. <laughs> 333? 어? 야! 아니! 뭐야? 보상 왜 이래? 아, 너무 당황해서 하지도 못했네. 이거 갱플 붙였어, 됐네. 하바방 살려주세요. 아, 미치겠네. 또 졌냐. 아, 나이스. 아니, 333이면 그래도 옛날에는 그거였는데? 왕관 하나 줬는데 뭐야 이거. 234라 보상이 다 다더라고.
넌 이미 죽어있.
아,
단지 아직
그냥 로로 그냥 피관리 해. 피관리만 해줘. 아, 리산 너무 사기인데 진짜. P74. 그래도 이 정도 피면 가능은 할 것 같은데 문제는 이길 방법이 없어요. 내가 지금 템 꼬라지도 망했고. 스테락하고 탱템 준다 생각하자. 못 이긴다 봐야. 아, 이 새끼! 와, 미치겠네. 아, 아니야, 레넥을 먹으면 다음 해금 미션이 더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제라스부터 해야 돼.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어? 이겼다! 아, 아닌가? 저 정도는 이기지 않을까 진짜. 아, 졌다고? 아니, 왜 이렇게 센데 너들. 개망했다 이거. 자, 퐁당퐁당 바뀌었어요 이제. 아, 근데 이거 뭐 안되겠다. 다음 판에 이겨야 되는데 좀 조지네.
태양은 별들의 왕국을 지나가는 붉은 달.
아, 나 이걸 어떻게 이겨. 진짜 미치겠다. 아니, 템이랑 이게 존나 어려운데 그냥.
아지르가 딜도 없는 수준인 것 같고. 궁 써봐. 어? 많이 버텼... 안 되나? 와, 이씨, 미치겠다. 와, 진짜 성공하겠는데? 얘 이제 연승만 하면 4슈리마임. 근데 연승을 막아야지. 반드시 막아야지.
우주류 봉쇄.
아, 근데 이게 템이 좀 아쉽긴 하네. 잠깐만, 아이오니아가 있어야 더 많이 뜨나?
데마시아!
시너지가 없어서 그런지 좀 개썩었는데? 해줘, 개초딩 라이즈.
진격하라!
돈도 이거 라이즈가 주는 거야. 됐잖아. 라이즈 존나 사기야. 이 뽑기로 데마시아? 데마시아가 처형 달려있고 아이오니아를 켜야 될 것 같아. 아이오니아 라이즈가 돌풍 추가로 한 번 더. 이러면 airborne 한 번 더 띄우거든? 이와 airborne! 그래, 이거지! 아이오니아 있어야 돼. 그래, 이 느낌이야, 이 느낌. 미친 airborne 가자. 슈라이즈가 개사기긴 해. 방금 저것도 나왔다. 전리품도 나왔다. 1승만 더 하면 돼. 이게 어떻게 됐지? 얘들아, 막아야 된다. 두 번 더 이김. 야, 이 좆됐다. 이거 진짜 막아야 된다. 라이즈 블루 할까?
뒤에 먼 길 달려오느라
<gasps> 아, 만났어야 되는데. 아, 일단 레넥 뽑고 생각해. 슈라이즈 보여줘. 필터버 뺄까? 필터버 효과 없을 것 같은데. 스킬 3회마다 가충전? 아, 필요 없어. 그냥 airborne 싸기만 하면 돼. 와, 돈 미쳤다. 너무 달달하다. 야, 제라스 이성!
아, 잠깐만, 못 만났는데? 나는 불가능해. 지금 5번 해야 돼서. 아, 근데 슈라이즈 미친놈이긴 하다 진짜. 템 주는 거 봐. 돈 주고 템 주고 미친놈이야 그냥. 와, 3초마다 신성초월. 아, 진짜 재수 더럽게 없네. 그나마 내가 만났어야 되는데 방금. 이제 템 없으면 간지럽지 뭐. 가자 에어본 에어본 보내라. 플립 가자. 뭐 탱지르야. 이거 지나? 진다고 진짜? 무한 에어본이야 이 새끼야. 내려오지 마! <laughs>
어우, 룸참한지.
아슈리마 곧 보게 될 거야. 굳이 구경하러 안 가도 돼요. 아, 왜 얘를 안 만났냐. 진짜 억울하네. 아니 삼성 나섰어요 심지어. 와, 뭐야 이거. 야, 제라스 삼성 뭐야? 아닌데? 야, 뭐냐? 야, 개또라인데? 아, 3초마다 하나씩 삼성이 된다고? 와, 돌았다. 어떻게 같은 판에 나는 실패하고 쟤는 성공하고. 씨. 라삼의 기적 한번 보죠. 아, 근데 P8인데? 요 정도는 이겨야 돼 일단. 이기고 돈 벌어야 돼. Airborne airborne 미친 airborne 가자. 미친 airborne. 확실히 나서스 지리긴 한다. 행 고트요. 와, 야, 레넥톤 딜 봐. 이거 왜 이래? 1성인데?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진짜. 심지어 이거 졌나? 황제님 해줘.
어우, 룬테라족들은 어쩜 그렇게 깜찍하고.
아, 이거 뭐 안 된다. 내가 너무 멀다. 3초 안에 끝내야 되는데. <laughs> 와, 제3! 와, 지리긴 하네. 근데 이게 저 친구가 잘한 것도 맞는데 템 운이랑 기물 운이랑 해가지고 연승도 잘해야 되고, 아우 너무 어렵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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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4, hut 2, 4, 3, hut swift 4, hut 2, 4, porting.